장미를 심어 놓았는데 옆으로 자꾸 넘어져서 이 부분을 어떻게 정리할까 생각 중에 장미 터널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샘 사이트에 피어있는 이 장미꽃들을 주변 가까이에 두면서 감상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는가를 고민하고 있다가 아내가 장미 정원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떻겠느냐 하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준비할 것은 철물점에 가서 이와 같이 파이프가 생긴 파이프 같은 형태를 한 2m 정도 구입을 합니다. 근데 이런 파이프가 한 개가 아니라 양쪽에 3개 정도를 세울 수 있게끔, 지지대를 세울 수 있게끔 이렇게 이런 것을 6개를 구입해야 합니다. 귀촌을 하는 사람들이 이런 조그만한 조립하는 부분에도 사람을 부르는 형태가 상당히, 전문가를 부른다든지 사람을 부르는 형태가 상당히 많았는데, 사람을 부르게 되면은 돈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철과 파이프와 파이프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없겠는가 해서 여기 보이시는 이 철사입니다. 철사 고리를 양쪽에 연결해서 그냥 끼워주기만 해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제일 꼭대기에 사다리를 놓고 위에 올라가서 망치로 이 부분을 땅에 다 박습니다. 그래서 이 순서는 제가 해보니까 디귿자로 만드는 부분, 예를 들면은 여기에서 이 폴대가 파이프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고 여기에서 다시 내려갈 수 있는 이 디귿자 형태를 먼저 만들어서 일단 망치로 파이프를 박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관련되는 이 파이프를 연결해서 역시 위에서 사다리를 이용해서 못을 박고, 세 번째 관련되는 이 파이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화단 속에다가 못을 박아 놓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세우고 옆에 조력자 아내나 다른 조력자가 있다면은 이걸 세워서 바로 해놓고 위에다가 이걸 연결하는 부분을 중앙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연결고리를 철사를 이용해서 이대로 확인합니다. 이렇게 연결해 놓고 나면은 이렇게 멋진 정원이 됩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 장미 터널도 이와 같이 폴대, 지주대를 6개를 박고 위에서 망치로 두들겨서 땅에다 박아 놓은 다음에 이렇게 멋진 장미 터널이 완성됐습니다. 만약 이 장미가 자라서 내년 정도가 되면은 여기 전체적으로 이 위에 만들어 놓은 이 터널 위에 전체가 장미로 꽉 찰 것을 생각하니까 정말 마음이 흐뭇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우선 철물점에서 이 파이프와 이음새를 연결할 철사 2개만을 사서 양쪽에 디귿자로 위로 연결을 해서 사다리를 이용해서 위에서 망치로 내리박습니다. 이렇게 박아 놓으면은 파이프와 파이프를 연결하는 중간 이렇게 연결 지점을 만들어 놓으면은 이 부분이 흔들리지 않고 튼튼하게 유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